자, 그러면 밑에 매입에 의한 취득에서는 여기서부터 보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문장이 쭉 쓰여 있는데, 여기 문장, 그 문장을 정리한 게 얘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를 그냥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이걸 문장을 정리한 게 이거니까. 그러니까 매입가액에다가 여기 있는 게 부대비용이라고요. 그럼 부대비용을 기억해 두시면 돼요. 공인중개사 수수료. 이렇게 이걸 기억하시면 된다. 자, 문제는 요 두 개를 기억하셔야 되는데 얘가 뭐냐? 자, 땅 위에 허름한 건물이 있는데 나는 뭐냐면 이 건물은 관심이 없어. 사자마자 이거 철거한 다음에 새 건물을 지을 겁니다. 그리고 원래는 이걸 뭐라 하니 얘를 일괄 구입이라고 불러요. 일괄 구입은 뭐냐? 토지와 건물을 한꺼번에 구입하는 겁니다. 그럼 얘는 상대적 공정가치 비율로 안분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백 원 주고 토지와 건물을 하는데 공정가치 비율이 예를 들어서 칠 대 삼이에요. 그러면 현금 백이 나가고 여기 토지가 칠십, 건물이 삼십 이런 식으로 분개가 들어가야 되는데 사자마자 철거하면 다 토지라고요. 이게 결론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처음 공부하실 착각하는 게, 아, 선생님 저는 땅만 필요한데요. 근데 땅만 필요하지만 그러면 나 필요 없다고 해서 이거 저 이 값은 안 주겠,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철거할 건물에 대해서도 돈을 줘야 되고 걔는 전부 다 계정과목 이름이 뭐다? 토지라고, 예, 이제 계정과목 이름이 가야 된다. 자, 문제는 뭐냐면 철거를 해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철거할 때 돈을 줘야 된다. 철거할 때 돈을 줘야 된다. 그 철거비가 있죠. 그 철거비도 어떻게 된다? 토지 원가에 가산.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 철거비가 비용이 아니에요. 자산 원가에 더해져야 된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예요. 철거한 다음에는 폐자재가 나오는데 이 폐자재가 뭐냐? 이게 철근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뭐냐? 건물을 철거하는 현장을 가보시면 제일 마지막에 뭐가 오냐? 집게차가 와요. 그래서 저 이제 뭐냐면 콘크리트하고 철근 붙어 있는 거를 다 부셔가지고 철근만 이제 솎아냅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이제 트럭에다 실어서 이제 내다 파는 거죠. 그래서 이때 이제 주의할 거는 뭐냐면 이런 개념이 돼요. 이게 주의할 거는 뭐냐면 요게 순철거비가 되는 거예요. 순철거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아, 이게 철거할 때 이거 고철은 제가 내다 쓸 거니까 제가 이제 내다 팔겠습니다. 그러면 얼마를 요구하냐? 삼백만 원이에요. 아무 말 없으면 이백오십을 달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 철거업자도 이 철근을 내다 팔아가지고 이제 돈 들어오는 거를 다 감안해가지고 얼마를 불러요? 이백오십을 부른다. 이렇게. 그래서 결론은 뭐냐? 기존 건물 철거 비용 토지 원가가 되고 폐자재 매각대금 있죠? 토지 원가에서 차감한다. 그러면 지금 하는 이거를 제가 분개로다가 살짝 한번 적어보고 계정과목 여기 숫자 너무 크니까 제가 공 여섯 개는 지우고 한번 해볼게요. 토지 매입가 오천이죠? 그럼 분개가 이렇게 돼요. 현금이 오천이 나가면서 얘가 토지.
중개사 수수료가 나가요. 현금이 오백이 나가면서 오백을 수수료 비용 쓰면 안 돼요. 뭐예요? 토지. 그 다음에 철거 비용 나가 있죠? 그러면 현금이 삼백이 나가면서 역시 삼백은 뭐다? 토지. 그 다음에 이제 철근 같은 거 내다 파면 돈 들어와요. 현금이 오십이니까 영 점 오라고 쓰겠습니다. 영 점 오. 뭐라 써야 돼요? 토지. 이렇게. 그래서 이 토, 이게 토지 원가를 구성한다. 시험 문제는 분개 같은 건 안 물어봐요. 요 숫자. 오천칠백오십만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으면 된다. 요 기본적인 요 내용. 그렇죠? 그래서 여기 토지를 취득하였는데 토지 외에 철거해야 될 건물이 있어요. 그럼 구건물 철거 후 해자자 매각대금은 토지 취득원가 할 때 차감한다. 시험 문제 어떻게 내요? 이것도 가산한다 땡. 차감한다. 그러니까 항상 시험 문제는 얘를 더하는지 빼는지를 잘 눈여겨봐야 된다. 그리고 이런 것도 그냥 틀리면서 배우면 돼요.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는 게 뭐냐면 틀리는 걸 처음에 두려워하지 말고, 근데 대신에 뭐냐, 일정 수준 이상의 문제를 여러분들이 경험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격투기 같은 거 할 때도 보면 이제 뭐냐면 총 전적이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누가 한 다섯 번 이겼어요. 그러면 엄청 세 보이지, 세 보이지만 여섯 번째 뭐 지면서 아, 얘 취약점, 약점이 막 노출돼 가면서 계속 연패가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걸 우리가 커리어라고 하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수험생들한테도 제가 봤을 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어느 정도 일정량 이상의 문제를 좀 풀어봤어야 이제 그게 이제 사실 경험이죠. 경험 이렇게. 그래서 그걸 생각해 두시고 최대한 이제 빠르게 이제 문제 같은 거를 많이 좀 경험을 해 보셔야겠다.